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제멋대로 꾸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삼십육 페이지입니다. 꾸띠는 어, 여기에서 사는 펭귄인데요. 일단은 꾸띠는 동생이 있어요. 근데 그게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알이에요. 그래갖고 근데 이제 형이니까 잘 보여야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근데 하지만 꾸띠는 유치원도 잘 안 가려고 하고 엄마 말도 잘 안 들었습니다. 그런데 동생이 있으니까 아빠가 너도 이제 다 컸으니까 좀 사냥도 하고 해야지 했습니다. 했더니 꾸띠가 알겠습니다. 사냥을 해보겠습니다. 라고 하고 처음으로 물속에 들어갑니다. 처음에는 어색해서 조금 뒤뚱뒤뚱 거렸지만 조금 후에는 돌에 박을 뻔하고 물고기 몇 마리를 잡아오는데 성공을 합니다. 아빠는 이걸 보면서 오호, 꾸띠가 많이 컸구만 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다가 눈보라가 치는 날이 있었고요. 꾸띠는 또 다시 사냥을 하러 나갔습니다. 그러다가 마침내 동생이 알에서 깨어났는데요. 동생이 생겼다는 책임감으로 이 꾸띠는 더 열심히 어, 형의 역할을 하는 이야기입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꾸띠가 동생이 있다는 것, 두 번째, 음, 처음으로 사냥에 성공한 것입니다. 느낀 것은 첫 번째, 어, 이 펭귄 굉장히 귀엽고요. 두 번째, 꾸띠가 그래도 말썽꾸러기에서 조금 변해서 다행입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여기 잠깐 갈매기 같은 게 등장하는데 이런 추운 지방에도 새가, 펭귄 말고 다른 새가, 날아다니는 새가 존재할 수 있는지 궁금하고요. 두 번째, 꾸띠의 동생 이름은 무엇일지 궁금합니다. 제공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어, 이 뒷이야기를 생각해 봐야겠고요. 책 소개하기 한 여러분, 여러분도 제멋대로 꾸띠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제멋대로 움직이는 꾸띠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